수지야, 너를 만나서 처음으로 가정을 이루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그런 바람이 현실이 된 지금이 너무나 꿈만 같다.
나 왜 오빠랑 결혼할 것 같은 기분이 들지? 라고 했더니 오빠가 더 놀래면서 나도 그런 기분이 든다고 했었잖아. 그때 아마 미래의 우리가 과거의 우리에게 텔레파시를 보내고 있었나 봐. 나랑 결혼한 거 축하해.
나랑 결혼한 거 축하해.
수지야! 사랑해!